방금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도 영상과 같은 상황을 겪어 보셨을 겁니다. 양치를 하시다가 이가 너무 시려서 아파 본 경험 다들 있으시죠? 치아를 지키려고 했던 그 성실함이 지금 여러분의 치아를 뿌리째 깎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후라면 더 위험해요. 오늘 드리는 이 말이 여러분의 남은 치아 수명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식사하시고 바로 양치하시나요? 그 습관이 치아를 깨끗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도자기를 철수세미로 긁어내듯 치아를 서서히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 정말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가 평생 건강에 좋다고 믿어온 바로 그 행동이 법랑질을 물렁물렁하게 만든 상태에서 칫솔로 긁어내는 무시무시한 일이었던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것만이 아니에요. 미백 치약으로 하얗게 만들려던 노력이 오히려 치아를 더 누렇게 변색시키고 깨끗하게 닦으려고 세게 문지르던 습관이 잇몸을 내려앉게 만들고 밤에 무의식적으로 꽉 악무는 압력이 100kg 이상으로 치아를 부수고 있었다는 거죠. 저는 30년 동안 시니어 치아 마모와 법랑질 손상을 연구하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치아가 스스로 깎여 나가는 모습을 보며 오늘만큼은 꼭 경고를 드려야겠다 결심했어요. 그런데 정말 무서운 건 이런 손상이 서서히 진행되면서 처음에는 별로 아프지 않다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찬물만 마셔도 찌릿하고 딱딱한 음식을 씹기 힘들어지고 잇몸 경계선이 깊게 패이면서 치아 뿌리가 드러나는 상황이 되어서야 깨닫게 되죠. 그때는 이미 법랑질이 거의 사라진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최근 양치 후 시린 느낌 있으신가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자주 있으셨다면 댓글에 1이라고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기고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지금 겪고 계신 불편함이 왜 생겼는지 훨씬 깊게 공감하실 겁니다. 그리고 혹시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셨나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누르신다면 100세 시대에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연구를 하다 보면 정말 안타까운 경우를 자주 봅니다.
얼마 전 72세 이정훈님 이야기가 떠오르네요. 이분은 평생 성실함의 상징 같은 분이었어요. 밥 먹고 3분 안에 양치하고 3분 동안 꼼꼼하게 닦아야 한다는 습관을 40년 넘게 지켜오신 분이었죠. 특히 이정훈님은 건강에 대한 의식이 남달랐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시고 식단도 철저하게 관리하시는 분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치아 관리만큼은 정말 모범적이라고 할 정도로 성실하셨죠. 식사가 끝나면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서 칫솔을 찾으시는 모습이 가족들 사이에서는 이미 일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찬물만 스쳐도 치아가 찌릿하는 통증 때문에 생활이 불편할 정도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생각하셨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심해져서 좋아하시던 아이스크림도 드실 수 없게 되고 심지어 양치할 때마다 물의 온도를 미지근하게 맞춰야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제가 입안을 살펴보니 치아와 잇몸 경계가 깊게 패여 있었고 법랑질이 거의 사라져 속에 상아질이 드러나 있는 상태였어요. 마치 오랫동안 사포로 문지른 것처럼 치아 표면이 거칠어져 있었고 특히 송곳니와 어금니 부분은 비자 모양으로 깊이 패인 자국까지 생겨 있었습니다. 이정훈님은 충격을 받으셨어요. 평생 치아를 위해 해왔던 행동이 오히려 치아를 갉아내고 있었다는 사실을 정말 받아들이기 힘들어 하셨죠. 특히 가족들에게 항상 올바른 양치 습관을 강조해왔던 본인이 잘못된 방법을 따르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면서 더욱 당황스러워 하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75세 박미경 님의 사례였어요. 이분은 치아 미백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었습니다. TV 광고에서 하얀 치아를 보면서 본인도 그렇게 만들고 싶어서 미백 치약을 꾸준히 사용해 오셨거든요. 심지어 더 하얀 치아를 만들겠다고 일반 치약 대신 아예 미백 전용 제품만 골라서 사용하셨어요. 박미경님은 매번 양치할 때마다 거울을 보면서 치아가 하얘지는지 확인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몇 개월 전부터 치아가 오히려 더 누렇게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기 시작하셨대요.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자연스럽게 변색되는 거라고 생각하셨지만 점점 치아 표면이 울퉁불퉁해지면서 음식물이 끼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 미백 치약의 강한 연마제 성분이 법랑질을 계속 깎아내면서 속에 노란 상아질이 드러나 보이는 상황이었어요. 미백을 위해 사용했던 제품이 오히려 치아를 더 누렇게 만드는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진 거죠. 게다가 치아 표면이 거칠어지면서 세균이나 색소가 더 쉽게 달라붙게 되어 변색이 가속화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정훈님과 박미경님 모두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이정훈님은 식후 바로 양치하는 대신 1시간 뒤에 양치하는 습관으로 바꾸시고, 박미경님은 연마제가 적은 부드러운 치약으로 교체하셨습니다. 그랬더니 2달 뒤에는 통증이 절반 이상 줄어들고 일상생활이 훨씬 편안해지셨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게 되실 테니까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특히 뒤에서 말씀드릴 밤에 치아를 보호하는 방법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치아를 망가뜨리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일상 속에 치아를 서서히 파괴하는 숨은 위험들이 정말 많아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는 특히 60세 이후에 더욱 치명적으로 작용합니다. 식사 직후 양치가 바로 그 첫 번째예요. 대부분 분들이 밥 먹고 바로 닦아야 깨끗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산성 음식을 드시면 법랑질이 일시적으로 물러지거든요. 이때 칫솔질을 하면 부드러워진 치아 표면이 그대로 깎여 나가는 거예요. 마치 젖은 비누를 수세미로 문지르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국내 치아노화 연구소에서 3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식후 30분 이내에 양치하는 습관이 있는 노년층의 치아 마모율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2배 이상 높았어요. 특히 김치찌개나 과일, 커피처럼 산성도가 높은 음식을 드신 후에는 더욱 심각했죠. 68세 김은호님은 매일 점심 식사 후 사무실에서 바로 양치하시는 분이었는데 3년 만에 치아 뿌리 부분이 깊게 패이는 침식이 발생했어요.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식후에는 물로 한번 헹구고 최소 1시간 뒤에 양치하세요. 이 시간 동안 침이 법랑질을 다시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산성 음식을 드신 후에는 절대 바로 닦지 마시고 물이나 우유를 한 모금 마셔서 입안 산성도를 중화시켜 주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혹시 식후 바로 양치하고 계셨나요? 두 번째는 미백 치약과 거친 연마제 치약이에요. 나이가 들면 법랑질이 자연스럽게 얇아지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연마제가 많이 들어있는 치약을 사용하면 치아가 갈려 나가는 속도가 급격히 빨라집니다. 마치 얇은 종이를 사포로 문지르는 것처럼 순식간에 구멍이 뚫릴 수 있어요. 한국노년구강연구센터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미백 치약을 사용할 때 법랑질 손상률이 일반 치약을 사용할 때보다 3배나 높았어요. 더 놀라운 건 미백 효과는 거의 없으면서 오히려 치아가 더 누렇게 변한다는 점이었죠. 74세 박상우 님이 바로 그런 경우셨어요. 치아를 하얗게 만들려고 미백 치약을 1년 넘게 사용하셨는데 법랑질이 벗겨지면서 속에 노란 상아질이 드러나 오히려 더 누런 치아가 되어 버렸거든요. 치약을 고를 때는 실리콘용 치약이나 연마제가 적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성분표를 확인해서 탄산칼슘이나 이산화규소 같은 연마제 성분이 앞쪽에 나와 있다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브랜드나 광고보다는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혹시 지금 사용하고 계신 치약이 연마제가 많은 제품은 아닌가요? 세 번째는 입마름, 즉 구강 건조예요. 침은 치아의 천연 보호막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침 분비량이 줄어들고 특히 밤에 입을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은 치아가 완전히 무방비 상태가 되어 버려요. 보호막이 사라진 치아는 밤새 세균의 공격을 그대로 받으면서 서서히 녹아내리게 됩니다. 국내 구강건조증 연구팀에서 조사한 결과 노년층의 침 분비 감소가 충치 발생률을 1.8배나 높인다고 밝혀졌어요. 더욱 심각한 건 밤에 입이 마른 상태로 오래 있으면 치아 표면에 미네랄이 빠져나가는 탈회 현상이 가속화된다는 점이었죠. 66세 조민기님은 수면 중에 입을 벌리고 주무시는 습관 때문에 매일 아침 치아 통증을 호소하셨어요. 특히 앞니 부분이 하얗게 변색되면서 표면이 거칠어지는 증상까지 나타났거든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평소에 물을 자주 마시고 잠들 때는 가습기를 틀어서 공기 중 습도를 유지하세요. 입 벌림 방지 테이프도 큰 도움이 되는데 처음에는 답답할 수 있지만 며칠 적응하시면 아침에 입 상태가 훨씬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수면 전에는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를 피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이런 성분들이 구강 건조를 더욱 악화시키거든요. 아침에 입이 바짝 마른 느낌 자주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수면 중 이갈이와 악물기예요. 많은 분들이 본인이 밤에 이를 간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계시는데 이게 정말 무서워요. 자는 동안 무의식적으로 가해지는 압력이 100kg 이상이거든요. 이런 강력한 힘이 매일 밤 몇 시간씩 지속되면 아무리 건강한 치아라도 견딜 수 없어요. 국내 치아 압력 측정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밤중에 이를 악무는 압력이 실제로 음식을 씹을 때보다 2배에서 3배나 강하다는 거였어요. 게다가 음식을 씹을 때는 침이 나와서 쿠션 역할을 하지만 잠들었을 때는 침 분비가 거의 없어서 치아끼리 직접 부딪히게 되죠. 70세 정혜성님은 가족들이 밤에 들리는 이갈이 소리 때문에 문제를 알게 되셨는데 이미 어금니 목 부분에 깊은 비자 마모가 생겨 있었어요. 이런 분들은 수면용 보호장치인 splint를 착용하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지만 치아를 보호하는 효과가 정말 뛰어나거든요. 아침에 턱이 뻐근하거나 관절에서 소리가 난다면 이갈이를 의심해 보셔야 해요. 어금니 통증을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기에 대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에 턱이 뻐근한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잘못된 칫솔질 방향이에요. 많은 분들이 양치할 때 옆으로 문지르는 방식을 사용하시는데 이 방법이 잇몸과 치아 경계를 가장 빠르게 닳게 만들어요. 특히 힘까지 세게 주시면 치아가 깎여 나가는 속도가 급격히 빨라지죠. 노년 칫솔 습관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좌우로 문지르는 방식이 세로 진동 방식보다 마모율이 4배나 높았어요. 더 문제가 되는 건 옆으로 닦으면 잇몸까지 함께 밀려 내려가면서 치아 뿌리가 노출된다는 점이었죠.
62세 유정호님은 평생 강하게 옆으로 닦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는데 잇몸이 2mm 이상 내려앉으면서 치아가 길어 보이는 증상이 나타났어요. 올바른 칫솔질은 잔진동과 털어내기 방식으로 부드럽게 하는 거예요. 칫솔을 치아에 45도 각도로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 움직이면서 잇몸 안쪽 세균까지 제거하세요. 힘을 줄수록 치아가 더 빨리 마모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칫솔모가 벌어질 정도로 세게 누르지 마세요. 혹시 아직도 옆으로 세게 문지르며 닦고 계신가요? 이제 이 위험 요소들을 해결하는 실제 방법을 더 깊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위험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지만 더 적극적으로 치아를 보호하는 실전 습관들을 만들어 보세요. 식후 1시간 대기 루틴부터 시작해 볼게요. 단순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시간 동안 침이 법랑질을 다시 단단하게 굳혀주는 회복 과정이 일어나거든요. 특히 산성 음식을 드신 후에는 pH가 5.5 이하로 떨어졌던 입안 환경이 중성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하지만 입이 마른 상태라면 이 회복 과정이 더뎌지니까 물 섭취가 필수입니다. 식후에 물로 한번 헹구시고 타이머를 맞춰서 정확히 1시간 뒤에 양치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부터 딱 1시간만 기다려 보실 수 있을까요? 아침 물 한 컵 루틴도 정말 중요해요. 하루 중 가장 건조한 시간이 바로 아침이거든요. 밤새 입안이 마른 상태로 있으면서 세균이 증식하고 치아 표면에 산성 물질이 축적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바로 양치를 하면 오히려 손상이 클 수 있어서 먼저 물로 입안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침샘을 자극하는데 더 효과적이에요. 눈 뜨자마자 침대 옆에 준비해둔 물 한 컵으로 침샘을 활성화시켜 보세요. 아침 물 한 컵 습관으로 만들어 보실래요? 점심 외출 시에는 완벽한 양치보다 오히려 가벼운 관리가 더 안전해요. 직장에서나 외출 중에 억지로 양치를 하려다 보면 시간에 쫓겨서 강하게 닦게 되거든요. 이런 급한 칫솔질은 씻기기보다 손상이 더 클 수 있어요. 식후 바로 플라그를 제거하겠다고 강한 칫솔질을 하는 것보다는 물로 3번 정도 깔끔하게 헹구고 자일리톨 껌을 씹는 정도로 마무리하세요. 자일리톨은 세균의 먹이가 되지 않으면서 침 분비를 촉진시켜서 자연스러운 세정 효과를 줍니다.
점심때는 이렇게 가볍게 관리해 보시면 어떨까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양치 시간은 바로 자기 전이에요. 밤에는 침 분비가 거의 중단되면서 세균이 가장 활발하게 증식하는 시간이거든요. 이때 입안에 음식물 찌꺼기나 플라그가 남아 있으면 밤새 치아를 공격하게 되죠. 그래서 잠들기 전에는 정말 꼼꼼하고 부드럽게 닦아주셔야 해요. 전동 칫솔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힘을 주면 오히려 마모가 심해지니까 칫솔 자체의 진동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시고 가볍게 대주세요. 실리콘 칫솔이나 고농도 불소 치약도 밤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 자기 전에는 힘을 빼고 부드럽게 닦아 보실까요? 밤 공기 관리도 생각보다 중요해요. 건조한 공기는 침의 기능을 크게 떨어뜨리거든요. 습도가 40% 이하로 떨어지면 입안이 금세 말라서 치아 보호 기능이 약해져요. 특히 겨울철 난방 때문에 실내가 건조해지기 쉬운데 이때 가습기를 틀어주시는 게 좋아요. 수면 중 입 벌림은 정말 치명적이에요. 코로 숨쉬기 어려우시다면 코 스트립을 사용하거나 입 벌림 방지 테이프를 붙여보세요. 처음에는 답답할 수 있지만 며칠 적응하시면 아침 컨디션이 훨씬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아침 입마름 오늘부터 줄여보고 싶으신가요? 수면용 마우스가드나 splint 착용도 고려해 보세요. 이갈이나 악물기 습관이 있으시다면 필수적이에요. 시중에 파는 간단한 제품부터 시작해서 효과를 보시면 맞춤 제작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아요. 치아 보호뿐만 아니라 턱관절 부담도 줄여주거든요. 아침에 턱이 아프거나 두통이 있으시다면 밤 보호장치 착용을 진지하게 고려해 보세요. 음식 선택에서도 치아 친화적인 방향으로 바꿔보세요. 산성 음식 후에는 바로 중성 음식을 드시거나 물을 마셔서 산성도를 중화시켜 주시고 딱딱한 음식은 천천히 씹으면서 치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특히 얼음이나 견과류는 나이 들면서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 내용을 정리하며 실천 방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평생 건강에 좋다고 믿어온 습관이 나이가 들며 얇아진 치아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20대, 30대 때는 괜찮았던 관리법이 60대 이후에는 오히려 치아를 망가뜨리는 주범이 되고 있거든요. 잘못된 상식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식후 즉시 양치는 깨끗함이 아니라 파괴였고, 미백 치약 사용은 하얀 치아가 아니라 더 노란 치아를 만들고 있었어요. 강한 칫솔질은 깨끗함이 아니라 잇몸 후퇴의 원인이었고, 입마름을 그냥 두는 것은 편함이 아니라 치아를 무방비 상태로 만드는 위험한 행동이었죠. 이갈이를 무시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치아를 부수는 파괴적인 압력을 방치하는 거였어요. 반대로 올바른 관리법은 이렇습니다. 식후 1시간 대기는 치아 회복을 위한 필수 시간이고, 부드러운 치약 사용은 법랑질을 지키는 현명한 선택이에요. 힘을 뺀 양치는 치아와 잇몸을 모두 보호하는 방법이고, 충분한 수분 유지는 자연스러운 치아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거죠. 수면 보호장치 착용은 밤 시간 치아를 지키는 방패막이 되어줍니다. 이 두 방향의 차이가 인생 후반 치아 건강을 완전히 갈라놓아요. 잘못 관리하면 치아 뿌리 노출로 인한 극심한 통증, 음식 섭취의 제한으로 인한 영양 부족, 씹는 기능 저하로 인한 소화장애, 심지어 전신 건강까지 악화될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80세, 90세까지도 본인 치아로 맛있는 음식을 씹으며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 중에서 90세가 넘어서도 치아가 건강한 분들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모두 젊을 때부터 부드럽고 꼼꼼한 관리를 해오셨다는 점이었죠. 반면 치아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열심히 관리는 했지만 방법이 잘못되었던 경우가 많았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제안 드릴게요. 첫째, 식사 후 바로 양치하지 마시고 물로 헹군 뒤 딱 1시간만 기다려 보세요. 둘째, 지금 사용하고 계신 치약을 확인해서 연마제 성분이 많다면 부드러운 제품으로 바꿔보세요. 셋째, 양치할 때 힘을 절반으로 줄이고 시간을 2배로 늘려서 꼼꼼하게 닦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밤 시간 동안 치아를 손상시키는 숨은 행동들과 이를 완전히 차단하는 실제 방법들을 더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특히 수면 중 치아 보호에 대한 구체적인 실전 팁들과 나이별 맞춤 관리법까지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되셨나요? 혹시 본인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을 들으면서 더 도움이 되는 정보를 준비하겠습니다.